자, 예나. 엄마 다 했어. 치카하자, 치카하자.
주말 아침이다. 여느 때와 똑같이 주방을 향한다. 오늘 우리의 아침 메뉴는 김밥이다.
너무 어둡게 나와.
우리 아들 내복이 찢어진 건 영상 편집하면서 알았다. 하나 사줘야겠다.
한 번째 예요.
남편은 김밥에 들어갈 밥을 고소하고 맛있게 준비하고 있고, 내는 김밥에 들어갈 재료들을 정성스레 준비하고 있다.
다섯 번째 예언이라고
뭐 짜달시리 준비할 것도 없다.
만지고
계란하고 햄하고 오뎅하고 단무지하고 요래만 넣어도 맛있더라만.
또 필요해. 아빠 다섯 번째 예언.
본격적으로 김밥을 싼다. 지금 시간 11시. 우리의 첫 끼다.
여러분, 첫 번째 김밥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말랐어? 다른 거 써, 다른 거.
나도 이제 첫 끼라 배가 억시로 고픈데 둘째가 밥을 못 먹게 한다.
조심해.
어, 맞다. 손 나야. 응.
손 씻고 와. 예나 말하지, 엄마 아빠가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씻네. 준이도 그렇고.
안 먹어.
손 씻어라 발 씻어라 말하지 않아도 째깍째깍 씻는 둘째가 너무 대견스럽다.
어떤 귀신이야?
모르겠어. 가루는 어떤 귀신이에요?
응? 핵이신.
제 귀신이래.
생기신?
응.
근데 어떻게 생겼어?
물어보네. 새같이 생겼어, 새같이.
우리의 주말 아침은 깔끔하게 김밥으로 끝을 내버렸다.
각자 한 시간 내에 만나자. 이 여기 숨기고 숨기자. 알겠지?
나는 커피를 못 마신다. 근데 오늘따라 유난히 남편의 커피향이 너무 달콤하게 느껴져서 나도 한번 마셔본다. 아무리 생각해도 맛없는 이걸 왜 먹는지 모르겠다.
여기야!
야, 아직 찾지 마. 오빠 응. 에이씨.
첫째는 지금 똥은 급한데 거실 화장실을 갈지 안방 화장실을 갈지 결정을 못 내려서 지금 저러고 있다. 왜 저럴까.
엄마,
엄마는 안 나와도 돼. 화장 안 해도 돼.
3시쯤 되니까네 배가 출출해져서 라면을 끓여 먹는다.
라면 안 먹어? 충정이 새끼 빨리 와.
이제 그만 불러. 됐다. 밤 늦게 오니까 이렇게 식어서 맛이 없구나라는 것도 알아야지.
첫째는 지금 팽이접기에 꽂혀서 라면 먹으러 나오질 않는다. 그래도 나는 잔소리는 하지 않는다. 딱 한 번 말하고는 그 다음부터는 얘기하지 않는다.
야, 걔는 어떻게 제대로 민군형이랑 드라마
그런데 남편은 좀 다르다. 나올 때까지 얘기한다. 나올 때까지. 내는 그렇게 생각한다. 아, 늦게 나오니까 라면이 식어서 맛이 없구나.
왜 민군형이랑
그것 또한 본인이 느껴야 된다고 깨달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잔소리하지 않는다. 다 겪어보라고. 첫째는 결국 우리 라면 다 먹을 때 나왔다. 내는 이번에 딸아이가 입을 예쁜 한복을 협찬받았고 그 대가로 한복 광고 영상을 진짜 열심히 만들었다. 그 업체 사이트에 올린 후에 삭제하려니까 뭔가 너무 아쉬워가 오늘 브이로그는 내가 직접 제작한 한복 영상으로 마무리하겠다. 여러분, 이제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들 설빔 준비는 하셨습니까? 부지런한 저는 설빔 준비를 벌써 해버렸답니다. 이번에 제 딸의 설빔은 금동이 한복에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먼저 반가운 택배 개봉부터 해볼게요. 금동이 한복에서 한복을 구매하시면 복주머니를 따로 구매하지 않아도 이렇게 함께 발송이 됩니다. 분홍분홍한 게 참 예쁘지예? 너무 곱디 고운 색감에 저고리도 이렇게 들어있구예. 여리여리한 분홍색 치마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쁘지예? 이렇게 곱디 고운 한복을 우리 딸이 입는다면 얼마나 예쁠까예? 지금부터 우리 딸에게 이 한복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끈 부분에는 기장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년에도 충분히 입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치마 뒷부분은 벨크로 형식으로 품 조절이 가능해서 입고 벗기가 너무 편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고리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저고리는 이렇게 똑딱이로 여밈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이가 입고 벗기에 너무 편하겠습니다. 한복 입히기 참 쉽지예. 저고리는 옷깃의 자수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잘 보시면 꽃심이 진주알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 고급지게 느껴집니다. 저고리 고름은 이렇게 딱 고정이 되어 있어서 따로 멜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잡아당겨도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고리 소매 부분의 색동의 색이 참으로 조화롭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파스텔 컬러를 사용해서 더 부드럽고 더 단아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옷고름을 굳이 따로 매지 않아도 이렇게 안쪽에 똑딱이가 두 개나 있어서 고정도 잘 되고 입고 벗고 하기에도 너무 편합니다. 여리여리한 분홍 색상의 치마. 개인적으로 저는 치마 주름이 길고 촘촘하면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뭔가 양반집 딸내미 같고 저는 그렇더라고요. 저만 그렇습니까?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복주머니는 서비스. 안 그래도 요런 복주머니 하나 사주고 싶었었는데 요런 서비스는 언제든 환영합니다. 한복이랑 너무도 잘 맞는 색상으로 보내주셨네요. 지금 금동이 한복에는 여아 한복, 남아 한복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가격 좋으면서 퀄리티 좋은 한복들도 많이 있으니까네 저처럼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아, 그리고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